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신보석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스쿼드는 바로 쓰리백의 최강팀, 쓰리백을 가장 잘 쓰는 감독인 콩테가 오래 있었던 이 킹시국의 말이죠. 아, 킹시국의 유벤투스로 한번 유벤투스로 맞춰볼게요. 왜냐면은 지금 주인분께서 삼사일이 스쿼드를 정말 쓰고 싶어 하는데 삼사일이 스쿼드를 딱 갔을 때 아무리 생각해봐도 유벤투스보다 잘 나온 팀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뭐 게임이니까 게임이니까 좀 이해를 바라면서 킹시국의 십억으로 삼사일이 쓰리백 최강팀 유벤투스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엘엠알엠을 피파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항상 수비 지원을 걸든 뭘 하든 절대 안 돼요. 위에서 내려오는 선수는 없어요, 피파에서. 그래서 한번 L, 이거 윙백으로 내려다 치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유벤투스 올스타기 때문에 쓰리백에 적합하면서 감성 있는 친구들로 가겠습니다. 여기 씨에이엠 자리 제가 볼 때는 뭐 고민 안 하겠습니다. 킹발라. 와, 디발라가 지금 사실은 호날두가 말아먹고 있는 상태에서 디발라 다 하고 있거든. 디발라가 이 자리에 딱 들어가줘야지 그림 나오죠. 디발라라고 하니까 좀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델피에로 나오네. 델피에로. 음, 음, 빈베리, 델피에로? 델피에로보다는 그래도 디발라가 간제 아닌가? 네드베드는 조금 사이드로 빼려고 해요. 실제로 유벤투스에서 왼쪽 윙어와 중미를 왔다 갔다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디발라 vs 델피에로, 이거, 이거 좀 많이 갈린다. 델피에로 아이콘 말고는 몸싸움이 좀 많이 약한데 괜찮을까요? 밸런스 팔십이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델피 시즌카 vs 디발라 토티면은 디발라 아닌가? 야, 벌써부터 뭐 있어 보이잖아. 근데 여기 갑자기, 갑자기 띡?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아 이거 또 아울렛 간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것도 갑자기 또 아울렛 간 거 아니야 갑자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갑자기 여기 딱 이제 디발라 딱 토티로 들어가면은 바로 이제 명품관이지. 아, 바로 이제 백화점 일 층 명품관입니다 이거. 어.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이 콩테의 쓰리백은 이 공미가 아니고 이 뒤쪽에 피를로가 들어가는 deep-lying playmaker 씨디엠을 놓는 건데, 어, 씨디엠까지 가면 사실 템포가 너무 좋을 것 같아. 실축도 아니고 이거 뭐 에이패스 한 방에 못 넘기니까. 자, 그 다음에 뭐 이왕 개판 치는 김에 개판 끝까지 가시죠. 진짜 그 쓰레기들 팀이지만 팀 내에서는 킹멘투스로 가자. 아, 맞출 때는 이왕 가는 거 그래도 옛날에 그 사고치기 전에 그 감성은 있잖아. 지금 머릿속에 네 명이 있어요. 키엘리니, 칸나바로, 더리흐트 요렇게 했는데 여기 세 명 골라야 되면은 근데 이 자리 너무 보누치 자리인데. 어.
아, 이거는 핫보누치 가야겠다. 아, 이거는 진짜 야, 이렇게 돼야지 뭔가 팀이 이 중심이 잡히잖아요. 중심이. 아, 그리고 유벤투스는 사실은 뭐 왼쪽에 키엘리니죠. 유벤투스의 왼쪽에 키엘리니고, 더리흐트는 제가 봤을 때는 돈이 안 될 것 같아요. 키엘리니에 바르잘리 쓸만한가? 아이고. 바지락 누구야? 바지락 아니고요. 바르잘리, 바르잘리. 바르잘리 모르세요? 얘가 <laughs> 바지락 칼국수보다 안 유명하다. 야, 그래도 옛날에 비비씨 하면은 어? 어 보누치, 바르잘리, 키엘리니 시절도 있었어. 어, 아, 어, 일단은 뜨거운 세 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풀백인데, 유벤투스의 왼쪽 풀백은 지금 현재 산드루가 위치를 하고 있고, 과거에는 아사모아가 썼었는데 칸셀로 산드루로 가도 되고, 아니면은 리슈타이너를 끌어올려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니면 잠브로타도 있네요. 여러가지 선수들이 있는데 일단 리슈타이너는 정말 좋아서 써야 되고, 알베스는 사실 바르샤 느낌이 강해요. 알베스는 유베에서도 잘했지만은 바르샤 느낌이 더 강하고, 잠브로타 들어가면 뭔가 좀 근본이 있어 보이긴 하네요. 순간적으로 갑자기 근본력이 확 오르네. 잠브로타. 아, 근데 이탈리아는 진짜 맞출 때마다 느끼는 게 얘네가 감성이 있어. 얘네가 감성이 오, 벌써 여기다가 중미에다가 네드베드, 비달, 포그바 누구 할까? 근데 사실 여기는 포그바 계열보다는 네드베드, 비달이 어울리긴 한데, 근데 포그바가 성능이 워낙 좋으니까 포그바 넣어주자. 그래도 여기에 네드베드. 키퍼는 부폰. 그럼 라이브만 쓸게요. 급여가 안 돼서. 야, 삼십 남은 게 아니야. 투톱이잖아. 칸나바로를 티티로 내려야겠다. 그 다음에 감성 끝내드릴까요? 감성 끝내드릴까? 감성 끝. 와, 야, 이거 진짜 근본이다. <laughs> 근데 이러면은 여기까지 잘해놓고 갑자기 던진 것 같지 않아? 이거 아니면은 이과인도 느낌이 있거든. 이과인도 사실은 그 유벤투스 느낌이 있고, 아니면은 테베즈의 요렌테도 느낌은 있어요. 요것도 느낌은 살아. 테베즈의 요렌테. 아니면 그냥 뭐, 어, 뭐 그냥 뭐 끝까지 뭐 이미 이미 뭐 다 들어갔잖아. 이미 뭐 네드베드랑 <laughs> 보누치 다 들어갔는데 어, 뭐 넣던지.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서 급여가 잠깐만, 날두를 티티를 쓰자. 그러면은 급여가 그래도 십오까지밖에 안 되네. 어쩔 수 없이 포그바를 빼면 비달을 쓰면 십팔이니까 유벤투스의 급여 십팔 스트라이커는 이과인. 아, 마지막 한 자리 던지네. 앙리요. 앙리가 유벤에서 잘 했나? 즐라탄. 이렇게 갑시다. 주인분이 날도 시즌 업을 원해서 이게 최선입니다. <laughs> 감성부터 전부 다 했다. 어. 요렇게 하면 나 괜찮은데? 내가 델피에로도 은카 달아주고, 네드베드 은카 얼마에? 구천만원 달아주고, 리 은카 얼마 안 하잖아. 네도 은카 얼마 안 하잖아. 거기 칸나바로 은카 얼마 안 하잖아. 삼카? 부포는 솔직히 말해 다 칠카 써야 돼. 아니 못 써요. 완성! 와, 이러면은 완성! 야, 요정도 솔직히 감성의 성능 다 잡은 거 아니냐? 어, 이거 느낌 있는데? 감성의 성능 다 잡아버리네 이거. 이 구억 팔천이네요. 어, 요렇게 해서 킹시국의 유벤투스 스쿼드 마무리 됐고요. 한번 구매해보고 바로 출정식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킹시국의 유벤투스 근본 그 자체에다가 성능까지 바로 잡아버린 스쿼드 완료를 했고, 총 금액이 지금 정확하게 십억 삼천칠백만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도 진짜 이 새끼들 한 짓은 진짜, 진짜 패죽이고 싶긴 한데 그래도 잘, 그래도 뭔가 느낌은 있어 보이네요. 예, 자, 자, 하는 짓은 패죽이고 싶은데 일단은 뭐 유벤투스 맞춰봤고요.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바민유. 어, 레바민유 모르세요? 레알 바르샤 미넨 맨유. 자, <laughs> 와. <laughs> 오, 양말잡이다. 어. 좋아, 좋아. 어우씨. 봐봐, 이게 쓰리백을 세우면은 수비가 알아서 돼요. 그래, 이런 느낌 있어야지. 야, 잘한다. 와, 이게 윙백 플레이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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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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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입니다. 자동이에요, 자동. 와, 씨. 야, 기가, 기가 막히다. 폼에 기가 막히다. 저, 야, 팀하고 폼에랑 딱 맞다. 오.
와. <laughs> 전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보누치. 와, 전범치 잘하는데? 어, 이거 합범치 괜찮네? 좋아, 좋아, 좋아. 오, 빌드업까지. 와. 야, 근데 칸나바로, 키엘리니, 보누치 쓰리백 감성에다가 성능도 미치네. 와, 좋다, 좋다. 와, 근데 만들어가는 거 보소. 아하, 역시 좀, 좀 밀리네. 좋다, 좋다, 좋다. 이 소크조 뭐지? 와, 또 한 번. 오, 파울. 와. 와. 자, 이렇게 십억으로, 어, 십억이면 요새는 뭐 단돈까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다 시도해볼 수 있는 스쿼드죠. 십억으로 와, 유벤투스를 맞춰봤는데, 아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고 거의 쓰리백에 최적화돼 있으면서도, 아니, 애들 기가 막히네 이거. 어, 애들 기가 막히는데 팀 전술은 요거 제 이름 검색하시고 팔 번 보면 되고요. 개인 전술은 A 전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저에게 컨, 이거 스쿼드를 맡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플러스 친구 주간신보석으로 카카오톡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빠르게 답변 드리면서 정리 싹 해서 좋은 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